현무입니다.
지난 국군의 날 기념행사에서 최초로 공개된 현무5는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특히 북한, 일본, 중국과 같은 한국과 인접해 있는 나라뿐만 아니라 머나먼 태국까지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태국에서는 현무5가 공개된 직후 군 내부에서 충격적인 지시까지 내려왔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지시가 내려왔는지, 그리고 왜 그런 지시가 내려온 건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방콕에 있는 제21보병 연대에서 근무 중인 35세 군인 차여십니다. 저는 군인이라는 직업 특성상 다른 나라들의 무기 개발에 관심이 많은데요. 특히 태국과 가까운 동남아시아와 동아시아 국가들의 동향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국의 국군의 날 행사를 유튜브로 시청했습니다. 매년 관심있게 보고 있지만 올해는 정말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어요. 행사 초반부는 예상대로였습니다. 인상적이긴 했지만 어느 정도 예상은 되었기 때문에 특별히 놀라운 건 없었습니다. 그런데 행사 막바지에 현무5 미사일이 등장하면서 상황이 달라졌어요. 그 크기와 형태를 보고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크고 굵었거든요. 마치 괴물이 행사장을 지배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엄청난 현무5의 규모에 충격받은 저는 그 즉시 현무5에 대한 정보를 찾아봤습니다. 실제로 찾아보니 제 상상을 초월하던데 이 부분은 제가 좀 이따가 더 말씀드릴게요. 그때 저한테 갑자기 뜬금없는 연락이 왔었거든요. 갑작스럽게 상관으로부터 온 긴급 지시였는데 그 내용은 현무5에 관해 어떠한 언급이나 의견도 절대 표현하지 말라는 것이었어요. 이는 칭찬이든 비판이든 상관없이 적용되는 엄격한 지침이었습니다. 이런 지시는 상당히 이례적이었습니다. 보통 우리 군에서는 다른 국가의 무기체계에 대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분석하는 것이 장려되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현무5에 대해서는 그 어떤 언급도 금지되었습니다. 심지어 사적인 대화에서도 이 주제를 언급하지 말라는 지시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런 극단적인 조치의 배경에는 여러 가지 복잡한 요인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우선 태국군의 현재 능력이 한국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뒤처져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이유일 것 같아요. 우리에겐 현무5와 같은 고성능 무기체계가 전혀 없거든요. 태국의 현재 군사력을 살펴보면 우리의 주력 무기들은 대부분 구형 모델들이에요. 예를 들어 우리 육군의 주력 전차는 아직도 1980년대에 도입된 M60 계열입니다. 공군의 경우도 F-16을 주력 전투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한국은 최신형 K2 전차와 KF-21 같은 첨단 전투기를 자체 개발해 운용하고 있어요. 미사일 분야의 격차는 더욱 큽니다. 태국은 아직 자체적인 중거리 미사일 개발 능력이 없어요.
우리가 보유한 가장 강력한 미사일도 사거리 300km 정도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에 불과합니다. 반면 한국은 현무5와 같은 초장거리 미사일을 독자 개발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무5를 칭찬하는 것은 우리의 기술적, 군사적 열세를 인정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더구나 최근 태국과 한국의 관계가 악화된 상황에서 한국의 무기를 칭찬하는 것은 정치적으로도 매우 민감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태국 정부는 최근 중국과의 관계 강화에 주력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군사력을 높이 평가하는 발언은 외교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사실 태국 정부가 이렇게 한국의 눈치를 보면서 중국과의 관계를 강화시키는 데는 숨겨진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최근 한국과 태국의 관계가 심각하게 악화되었거든요. 이는 단순한 외교적 마찰을 넘어서 양국 간의 전반적인 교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양국 관계는 수십 년간 우호적으로 유지되어 왔지만 최근 몇 년 사이 급격히 냉각되었습니다. 이 갈등의 중심에는 한국 내 태국인 불법 체류자 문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에 체류 중인 태국인 불법 체류자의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해왔어요. 2019년에는 약 39만 명이었던 태국인 불법 체류자 수가 2023년에는 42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코로나19 대유행 기간 동안 일시적으로 줄어들었다가 다시 급증한 결과입니다. 한국 정부는 이 불법 체류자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강력한 조치를 취했어요. 우선 태국인들의 입국 심사 과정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비자 신청 시 요구되는 서류가 늘어났고 재정 능력 증명에 대한 기준도 높아졌어요. 심사 기간도 이전보다 길어졌습니다. 또한 이미 국내에 체류 중인 불법 체류자들을 적극적으로 단속하여 강제 추방하기 시작했습니다. 법무부는 특별단속반을 구성하여 태국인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대대적인 단속을 실시했어요. 이 과정에서 수천 명의 태국인 불법 체류자들이 적발되어 강제 추방되었습니다. 이런 조치는 한국 내 치안 유지와 노동시장 보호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불법 체류자들의 증가로 각종 범죄와 사회 문제가 늘어났고 내국인 저임금 노동자들의 일자리가 위협받고 있다는 우려가 컸기 때문이에요. 특히 일부 불법 체류자들이 연루된 마약 범죄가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한국 정부의 단속 의지가 더욱 강해진 걸로 보이더군요. 하지만 태국 측에서는 이를 차별적이고 과도한 조치로 받아들였습니다. 태국 정부는 한국의 이런 정책이 태국인들의 인권을 침해하고 있다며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특히 강제 추방 과정에서 일부 태국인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양국 간의 갈등은 더욱 깊어졌어요. 이에 대한 반발로 태국에서는 밴코리아 운동이 급속도로 확산되었습니다. 이 운동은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시작되었지만 곧 실제 생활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어요.
많은 태국인들이 한국 여행을 취소하고 한국 제품 불매운동에 동참했습니다. 방콕 서울 노선의 항공권 예약률이 전년 대비 70% 이상 감소했다는 보고도 있었어요. 태국의 대형마트에서는 한국 제품 판매대가 텅 비는 광경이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극단적인 사람들은 한국 문화 전반에 대한 보이콧을 주장하기도 했어요. K-팝 콘서트가 취소되고 한국 드라마 방영이 중단되는 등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일부 대학에서는 한국어 강좌 수강생이 급감하는 현상도 나타났어요. 특히 태국의 유명 인플루언서들이 이 운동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그들은 수백만 명의 팔로워를 가진 자신들의 SNS 계정을 통해 한국을 비난하는 글을 올리고 한국 여행을 자제하라고 권유했어요. 일부 인플루언서들은 한국 문화와 제품을 비하하는 콘텐츠를 제작해 퍼뜨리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유명 유튜버는 한국 화장품에 숨겨진 진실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려 수백만 뷰를 기록했는데 그 영상에서 유튜버는 근거 없는 주장들로 한국 화장품의 안전성을 의심했어요. 결국 이런 행동들이 이어지다 보니 태국과 한국 간의 문화적 이해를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오랫동안 쌓아왔었던 관계였지만 그런 관계가 무너지는 건 정말 일도 아니더라고요. 이 갈등은 곧 정부 차원으로까지 확대되었습니다. 태국 관광청의 고위 관계자가 공식 석상에서 한국보다 중국이나 일본이 관광지로서 더 매력적이라는 발언을 했고, 이런 발언들이 당시의 한국인들의 감정을 크게 상하게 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발언은 외교적 마찰로 이어졌고 양국 정부 간의 공식 비공식 대화 채널에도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예정되어 있던 양국 간 경제협력 회의가 무기한 연기되었고 문화교류 프로그램들도 대부분 중단되었어요. 한국 정부도 이에 대응해 더욱 강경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법무부는 태국을 불법 체류 위험 국가로 지정하고 태국인들의 비자 발급 요건을 대폭 강화했어요. 특히 관광 비자나 어학연수 비자 발급 과정에서 더욱 까다로운 심사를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 적발되는 태국인 불법 체류자들에 대해서는 무거운 벌금을 부과하고 즉시 강제 출국 조치를 취하는 등 강경 대응을 이어갔습니다. 이런 갈등 상황은 양국의 경제 관계에도 심각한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한국의 대기업들이 태국에 대한 투자를 재검토하거나 철수를 고려하는 사례가 늘어났어요. 예를 들어 한국의 한 대형 자동차 회사는 태국에 계획했던 전기차 생산 공장 설립 계획을 무기한 연기했습니다. 이 회사는 태국 남동부 지역에 약 3,860억 원을 투자해 전기차와 배터리 조립시설을 설립할 예정이었지만 양국 간 갈등이 심화되면서 계획을 전면 재검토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한국의 전자제품 제조업체는 태국 내 생산라인 확대 계획을 전면 취소했습니다.
이 회사는 약 1,110억 원을 투자해 현지 기업과 합작으로 전자제품 생산 공장을 건설할 계획이었으나 현재 상황에서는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판단해 계획을 철회했어요. 반대로 태국 내 한국 업체들도 현지에서의 영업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한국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이 벌어졌고 한국 식당이나 한국 상품을 판매하는 가게들이 영업난을 겪었어요. 심지어 일부 극단적인 사람들에 의해 한국 기업의 간판이 훼손되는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방콕의 한 번화가에 위치한 한국 화장품 매장이 돌팔매질을 당해 유리창이 깨지는 사건이 있었고, 이는 태국 현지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되어 한국 기업들의 불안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특히나 관광산업은 이번 갈등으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분야 중 하나입니다. 한국을 방문하는 태국 관광객 수가 전년 대비 70% 이상 감소했고, 반대로 태국을 찾는 한국인 관광객 수도 60% 가까이 줄었어요. 이는 양국의 항공사, 호텔, 여행사 등 관광 관련 업체들에게 심각한 경제적 손실을 안겼습니다. 일부 소규모 여행사들은 폐업의 위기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태국의 주요 관광지인 푸켓이나 파타야 같은 곳에서는 한국인 관광객을 주고객으로 하던 숙박업소나 식당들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문화 교류에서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가 없었죠. K-팝 콘서트나 한류 관련 행사들이 잇따라 취소되거나 연기되었어요. 태국 내 한국어 학원들도 수강생이 급감하면서 경영난을 겪었습니다. 반대로 한국 내 태국 문화원도 방문객이 줄어들면서 운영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양국 간 문화 교류 프로그램들도 대부분 중단되었고, 이는 양국 간의 상호 이해와 교류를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갈등 상황은 양국 국민들의 상호 인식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국에서는 태국인들에 대한 부정적인 고정관념이 강화되었고, 태국에서도 한국인들에 대한 반감이 커졌어요. 개인적으로 단순한 일시적 감정을 넘어서 장기적으로 태국과 한국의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는 인정할 건 인정해야 한다고 봅니다. 누가 보더라도 현무5는 한국 군사 기술의 대단한 성과니까요. 러시아의 최신형 전술 미사일인 이스칸데르와 비교해보면 더 놀랍습니다. 이스칸데르는 길이가 7.3m, 발사 중량이 4톤인데 현무5는 그보다 3배나 크고 9배나 무거워요. 이 정도 규모면 전술 미사일을 넘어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무5에 대해 알아갈수록 그 존재가 주는 의미가 깊어집니다. 처음에는 그저 새로운 무기 시스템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한국의 군사력과 기술력을 상징하는 존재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그 크기부터가 놀랍습니다.
20m 길이의 36톤이라니 보통 미사일의 개념을 완전히 뛰어넘어요. 이런 거대한 물체를 지상에서 운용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기술력을 필요로 할 것 같아요. 보통 이 정도 크기면 함정이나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게 일반적일 텐데 말이죠. 특히 8톤에 달하는 탄두 중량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현존하는 미사일 중 가장 무거운 탄두라고 하니 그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 같아요. 이런 무게의 탄두가 목표물에 떨어진다면 그 충격은 소형 핵무기에 맞먹을 거예요. 실제로 전문가들도 현무5의 파괴력이 전술핵에 버금간다고 평가한다더군요. 이런 엄청난 파괴력의 목적이 북한의 지하 벙커를 타격하기 위한 것이라고 하니 그 의미가 더욱 무게감 있게 다가옵니다. 북한이 오랫동안 공들여 만든 지하 시설들도 이제는 안전하지 않다는 뜻이 되니까요. 100m 깊이의 지하 벙커도 파괴할 수 있다니 정말 무서운 능력이에요. 북한 지도부에게는 심각한 위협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더 놀라운 건 정밀도예요. 10m 이내의 오차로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다니 그 정확도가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 정도 정밀도라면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군사 목표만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겠어요. 현대 전쟁에서 정밀 타격의 중요성을 고려하면 이는 정말 중요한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정밀도는 첨단 유도 시스템 덕분일 거예요. GPS 보정 기능이 강화된 관성 항법 시스템을 사용한다고 하는데 이를 통해 장거리 비행에서도 높은 정확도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실시간으로 궤적을 조정하는 여러 센서들도 장착되어 있대요. 이런 기술들은 현무5가 단순한 힘만이 아닌 스마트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특히나 저는 현무5의 발사 방식을 알게 되면서 이 미사일이 단순한 파괴력을 넘어 얼마나 정교하고 전략적인 무기인지 깨닫게 됐어요. Cold launch 방식이라고 부르는데 이 거대한 미사일이 cold launch 방식으로 발사된다는 사실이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Cold launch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미사일을 발사관에서 압축 가스로 밀어올린 후 공중에서 엔진을 점화하는 방식이에요. 이 방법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가장 큰 이점은 누가 뭐래도 안전성이죠. 발사관 내부에서 폭발이 일어날 위험이 거의 없어지니까요. 또 초기 발사 때 열이 거의 발생하지 않아 적의 열감지 장비에 잡힐 확률도 낮아진다고 해요. 이런 특성은 현무5의 생존성을 크게 높여줄 겁니다. 전쟁 상황에서 미사일의 생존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보면 이 기술의 가치를 더욱 실감할 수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더라도 살아남을 확률이 높아지고 그만큼 임무 수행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런 고도의 기술을 구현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공중에 떠 있는 상태에서 엔진을 점화해야 하니까 엔진의 신뢰성이 정말 중요하고 점화 시스템도 완벽해야 하니까 말이죠. 또 미사일이 발사관에서 나오는 단계와 공중에서 엔진이 점화되는 단계, 이 두 단계를 정확하게 제어해야 하니까 정말 복잡한 제어 기술이 필요해요.
듣기로는 이런 복잡한 기술 때문에 미사일 설계가 더 어려워지고 제작 비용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이 방식을 선택했다는 건 그만큼 전략적인 이점이 크다고 판단했기 때문일 거예요. 이런 점들을 알게 되니 현무5가 단순히 크고 강한 미사일이 아니라 정말 첨단 기술의 결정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현무5의 이동식 발사 차량에 대해 들었을 때는 또 한 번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18개의 바퀴가 달려있다는 것부터가 충격적이었는데 더 놀라운 건 이 바퀴들이 모두 45도 각도로 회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설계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기동성을 유지하면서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다고 해요. 처음에는 이런 기동성이 왜 필요한지 의문이 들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이동식 발사 차량의 역할이 단순히 미사일을 운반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적의 공격을 피하고 최적의 발사 위치를 선정하는 것도 중요한 임무일 테니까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현무5의 발사 차량은 그 자체로 하나의 첨단 무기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모든 특성을 종합해보면 현무5가 왜 괴물 미사일이라고 불리는지 정말 이해가 됩니다. 그 크기와 성능, 파괴력도 놀랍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첨단 기술들이 더욱 대단하게 느껴져요. 이는 분명 한국의 미사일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 이스라엘이 헤즈볼라 지도부를 타격할 때 사용한 벙커 버스터와 비교해보면 그 위력이 더욱 실감납니다. 현무5는 그보다 20배나 더 강력하다고 하니 정말 상상이 안 되네요. 그 정도 위력이면 산 하나를 통째로 날려버릴 수 있지 않을까요? 더 무서운 건 현무5의 탄두 중량을 줄이면 3,000km까지 사거리가 대폭 늘어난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수천 킬로미터까지 날아갈 수 있다면 그건 이미 대륙간 탄도미사일급이죠. 이렇게 되면 태국까지도 사정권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특히나 한국에서는 이미 합동화력함과의 연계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던데 이 때문에 태국의 군사 관계자들과 전문가들이 큰 충격에 빠진 상태입니다. 한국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밝힌 바로는 현무5를 이번 국군의 날 행사에서 공개한 이유가 북한의 지속적인 도발에 대한 경고 메시지라고 해요. 북한이 계속해서 오물풍선을 살포하고 핵무기를 과시하는 등의 도발을 이어가고 있어서 도발 시 대량 응징 보복에 나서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태국의 입장에서 보면 현무5가 중국도 함께 겨냥해 만든 무기로 해석될 수밖에 없어요. 태국은 중국과 매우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태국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제 동북아시아 지역의 군사 균형이 현무5로 인해 한국 쪽으로 크게 기울 수밖에 없다고 봐요. 태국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무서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까지의 추세로 볼 때 현무5가 공개됐다는 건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 지하실의 현무6가 이미 완성 단계에 이르렀다는 합리적인 추측도 가능해요. 미국이 한국의 핵무기를 만들지 말라고 했더니 오히려 핵무기보다 더 사용하기 편하고 실질적으로 더 위협적인 무기를 만들어버린 한국의 행동이 정말 무섭게 느껴져요. 이건 일종의 광기 아닐까요? 중국 정부 입장에서도 현재로서는 현무5에 버금가는 무기를 만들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할 수 있는 건 한국을 동북아의 화약고라고 비난하는 것밖에 없을 거예요. 군비 경쟁을 가속화한다는 식의 우려를 표명하면서 한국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사실 작년에 현무4가 등장했을 때만 해도 한국의 방산 기술이 이렇게 뛰어난 줄 몰랐어요. 현무5를 이런 괴물 같은 미사일로 만들어낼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태국 내부에서는 이 문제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듣기로는 이미 태국 국방부 내부에서는 계속해서 회의를 열어 대책을 논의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반응도 하지 않지만 실제로는 난리가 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예전에 한국이 주한미군 없이는 자기 나라도 지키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주한미군에 의존하지 않고도 충분히 자국을 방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한국과 중국, 그리고 한국과 태국의 관계가 어떻게 변할지 정말 걱정되네요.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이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죠. 정말 답답할 따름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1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